이 하나의 그래프가 한국 야구의 현주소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극적인 장면을 연출하며 대회의 마침표를 찍은 건 결국 오타니였습니다. 일본은 지난 22일 미국 마이애미 론디포파크에서 열린 제5회 2023 WBC 결승전에서 미국을 3대2로 누르고 1회와 2회 대회에 이은 세 번째 우승컵을 들어올리게 됐습니다. 일본은 이번 대회를 통해 지난 대회에서의 아쉬움을 설욕하고 야구 강국으로서의 지위를 되찾기 위해 일찌감치 역대 최강의 멤버를 구성함으로써 대회 전부터 관심이 높았었는데요. 오타니 쇼헤이, 다르비슈로 대표되는 메이저리그 정상급 투수는 물론 일본 리그 최고의 완성형 투수로 평가받고 있는 야마모토 요시노부, 그리고 이번 WBC 대회 유망주 랭킹 1위로 선정되며 그 가능성을 메이저리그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100마일 투수 사사키 로키까지 1선발급 투수를 4명이나 포진시키며 투수력만큼은 역대급이라는 평가 속에서 대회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결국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대로 예선 리그부터 막강한 투수력을 앞세워 7전 전승이라는 새로운 WBC 대회 기록을 세우며 우승하게 된 것입니다. 일본이 샴페인을 터뜨리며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하자 요미우리 신문을 비롯한 주요 언론 매체에서는 앞다퉈 우승 기념 호외를 뿌리는 등 일본 열도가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에 휩싸인 반면 우리 대표팀은 첫 게임인 호주전과 이어진 일본전을 연달아 패하며 일찌감치 짐을 싸야 하는 처지가 되었는데, 이로써 최근 두 번의 대회를 포함 세계대회 연속 1라운드 탈락이라는 수모를 겪어야 했는데요. 반드시 잡고 가야 했던 호주전 8실점 패배에 이어 일본전에서마저 13실점 대패를 당했는데, 이 두 경기에서만 21자책점에 23개의 안타를 얻어맞고 사사구를 무려 14개나 허용하며 자멸하고 만 것입니다. 결국 마운드 붕괴가 가져온 결과는 기록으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8강에 오른 팀들의 평균 실점과는 상당한 차이가 나는 데다 이들 중 한국팀의 경기당 평균 실점보다 많은 실점을 한 팀은 단 한 팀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WBC 역대 우승팀들의 경기당 평균 실점을 보게 되면 2점대를 넘어가는 팀이 없을 정도로 강력한 투수력이 뒷받침되지 않고서는 좋은 성적을 낼 수 없다는 게 데이터로도 확인이 된 건데요. 한국, 일본 두 나라만 놓고 보게 되면 투수력이 대회 성적에 미치는 영향은 보다 더 명확해지게 됩니다. 납득할 수 없는 경기 운영 방식으로 논란이 많았던 1회 대회 때를 제외하면 경기당 실점과 대회 성적은 밀접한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국 야구가 국제대회 성적이 좋았을 때를 돌이켜보면 막강 타선에 의한 다득점 패턴보다는 언제나 빼어난 투수들의 활약이 있었기 때문인 것도 다 이러한 이유 때문일 텐데요. 그렇다면 한국 야구와 일본 야구의 투수력은 어디서 차이가 발생하고 있는 것일까요? 알아보기에 앞서 우선 구속 증가에 따른 타격 지표 간의 상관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타율을 비롯해 모든 지표에서 구속이 증가함에 따라 수치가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여전히 강속구는 투수들에게 있어 최고의 무기임에는 틀림없는 사실인 것이 수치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한미일 3대 리그 패스트볼 구속 변화를 연도별로 나타낸 것인데요. 2014년 조사 당시만 해도 큰 차이를 보이지 않던 한국, 일본 리그의 평균 구속은 2022년에 이르러서는 약 2.4km가량 차이가 벌어지게 되는데, 조사를 시작한 이래로 한국 리그가 3km 증가한 데 반해 일본 리그의 경우 5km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해 한미일 리그별 평균 구속 탑10을 나타낸 자료인데요. 메이저리그는 논외로 하고 한국과 일본 리그만을 놓고 봤을 때 사사키 로키를 제외하면 얼핏 봐서는 그닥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을 텐데요. 문제는 우리의 경우 외국인 투수를 제외하고 나면 국내 투수는 3명에 지나지 않는 데다 그나마도 상위 포지션은 모두 외국인 투수라는 점입니다. 더 나아가 이번 WBC 대표팀에 선발된 한일 양국 투수들을 비교하게 되면 그 격차는 훨씬 더 벌어진다는 것이 데이터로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번 대회 출전국들의 패스트볼 평균 구속을 순위별로 나타낸 것입니다. 놀랍게도 한국은 20개 참가국 중 최하위권인 16위로 대만을 비롯해 같은 조에 속해 있던 호주, 체코, 중국에 앞섰을 뿐 야구 변방국으로 분류되는 영국, 이탈리아보다도 느린 데다 일본과는 무려 7.6km나 차이가 벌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지난 2009년 대회와 이번 대회와의 패스트볼 구속 증감을 비교한 부분인데요. 2009년 대회에서 한국은 146.3km를 찍으며 8강 진출국 가운데 두 번째로 빠른 공을 던지면서 1위였던 일본과는 불과 0.6km밖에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였던 것이 14년이 지난 이번 대회에서는 한국팀만 유일하게 구속 저하를 보인 반면 일본의 경우 지난 대회보다 무려 6.6km나 증가하면서 도미니카와 함께 이번 대회에서도 여전히 가장 빠른 패스트볼을 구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기술적인 발전 못지않게 이 과정에서 일본은 피지컬적 변화도 동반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일본 대표적인 투수들을 포함해 지난 시즌 100마일 이상을 던진 파이어볼러들의 피지컬을 살펴보게 되면 190 이하의 선수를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인데요. 과학적인 선진 시스템 접목을 통해 기술적인 도약을 이뤄냄과 동시에 이제는 메이저리거에도 뒤지지 않을 만큼 하드웨어마저 업그레이드 되면서 피칭 스타일에서도 제구와 로케이션 중심에서 힘을 중심으로 한 파워 피칭으로의 전환이 이뤄지게 되자 그나마 유지되어 오던 한일 간의 경쟁 구도가 이제는 라이벌이란 단어가 무색할 만큼 특히 투수력에 있어서의 격차는 우려했던 그 이상이었다는 것을 이번 대회가 입증해 준 셈인데요. 종합해보면 일본은 기존의 틀을 과감하게 버리고 속도 경쟁을 통한 세계야구의 흐름을 주도해 나가기 위해 철저히 대비해온 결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사례가 비단 일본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건데요. 앞서 언급한 자료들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 속도 경쟁 관련한 움직임은 이미 도미니카, 멕시코와 같은 전통 야구 강국은 말할 것도 없이 영국, 이탈리아, 네덜란드와 같은 야구 변방인 유럽 국가들을 비롯해 심지어 야구 불모지라고 할 수 있는 중국에서마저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야구 강국들의 전유물과도 같던 150km대 빠른 공을 아무렇지 않게 던지는 모습을 보면서 이젠 한국 야구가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상대가 단 한 팀도 없다는 사실과 함께 어느 순간 좁혀진 세계 야구의 현주소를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일본은 날고 후발 주자들은 뛰고 한국은 걷고 있었다. 이번 대회를 간략하게 정리한 이 한 문장 속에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발전 없이 제자리에 정체된, 그래서 상대적으로 퇴보해버린 한국 야구의 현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140km 언저리의 어정쩡한 볼스피드, 타자를 현혹시키지 못하는 밋밋한 변화구, 그마저도 원하는 곳에 꽂아넣지 못하는 볼 컨트롤로는 좋은 성적은 고사하고 오히려 세계 3대 리그라는 우리 프로야구 수준을 조롱거리로 전락시킬 뿐이라는 사실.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으며 세계 정상급 선수들을 불러들였음에도 여전히 세계 축구와의 거리는 좁혀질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 데다 이젠 한 수 아래로 여겨지던 베트남, 태국과 같은 동남아 국가들에게조차 동네북 신세가 되어버리면서 자국 축구팬들에게마저도 조롱거리로 전락한 중국 축구 슈퍼리그가 한국 야구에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진지하게 되돌아봐야 할 시점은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해 코로나 여파에도 불구하고 600만 관중을 돌파하며 2위 프로축구와는 압도적인 차로 부동의 국내 최고의 스포츠로 자리매김해온 한국 야구. 이번 WBC 대회를 기점으로 내외부적으로 자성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이유는 일본의 성과가 단지 국제대회 하나 우승한 것에서 그치지 않고 자국 리그의 흥행으로 이어지는 것은 물론 수많은 오타니 키즈들이 양성될 것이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 싶은데요. 박세리 선수의 감동적인 US 오픈 우승 장면을 보며 꿈을 키워온 박세리 키즈들이 세계 여자 골프계를 평정하고 김연아 선수가 아사다마오를 제치고 올림픽 금메달을 목에 거는 모습을 보며 성장한 수많은 김연아 키즈들이 세계 무대에서 피겨 한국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 것처럼 하나의 좋은 본보기가 세대를 연결하고 그것이 저변으로 자연스레 이어져 한 분야 전체를 성장시키게 했던 좋은 기억을 이미 여러 차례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기에 이웃나라의 우승을 마냥 부러워만 하고 있을 수만은 없는 이유인 것입니다. 비온 뒤 땅이 굳어진다는 말처럼 세계 야구의 흐름에서 한국 야구의 부족한 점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이번 대회를 각성의 기회로 삼아 한국 야구가 더 높게 도약하는 계기가 될 수 있길 야구팬의 한 사람으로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